어떤 회사와 잘 맞는지를 리스트를 뽑아주시고 필요로 하는 역량이 어떤 것인지 교육 기회를 제공하는 것도 좋은 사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더페이스라는 회사에서 제품 디자이너로 일하고 있는 백승현이라고 합니다. 고객들이 제품을 판매할 때 이 제품을 홍보할 수 있는 그런 쇼케이스 제품이랑요. 그리고 이제 고객들이 컬렉션을 하거나 이제 자기 소장품들을 전시하고 싶을 때 이제 디피를 할 수 있는 그런 장식장 같은 제품들을 이제 준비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또 별도로 뭐 브이아이피 분들의 주문 제작이나 이런 부분도 기획부터 이제 모델링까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린 시절에 영화나 애니메이션들을 봤던 분들이 지금은 이제 삼, 사십 대의 구매층이 되셨어요. 이런 키덜트라는 용어가 생기기 전에는 이제 나이 먹고 무슨 장난감을 가지고 노냐 뭐 이런 인식들이 좀 많았는데, 저희 회사 그리고 저희 팀원들이 좀 누구나 쉽게 접할 수 있는 키덜트 문화를 좀 만들어 가자라는 의미에서 키덜트 커뮤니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저는 천안에서 산업 디자인을 전공을 했고요. 이제 서울에서 지금 이제 산업 디자이너로 일하기 위해서 좀 꿈을 키우고 있었는데, 내가 하고 싶은 일을 내가 하고 싶은 곳에서 하고 싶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됐고, 답답할 때마다 바다도 보고 좀 마음도 이렇게 좀 내려놓을 수 있는 그런 곳에서 디자인을 하고 싶다라는 그런 되게 사소한 생각으로 부산을 오게 됐어요. 많은 부분들을 정리를 하고 십구 년도부터 이제 부산에 내려와서 이제 디자이너로 일을 하게 됐습니다. 금정구에서 일자리를 찾으려고 하다 보니까 솔직히 쉽지 않았거든요. 부산 같은 경우에는 해운대나 아니면 뭐 센텀시티 이런 데가 오히려 디자인 직군이 일을 하기가 수월한 환경이어서 좀 이사를 할 생각이었어요. 그러던 와중에 이제 전에 회사에서 알게 되신 분이 어, 금정구에서 이러한 사업을 하고 있는데 한번 알아보는 게 어떻겠냐라는 그런 말씀을 하셔가지고 이 사업을 알게 됐고 그렇게 지원을 하게 됐고요. 이제 그 자리에서 이제 어, 지금 더페이스라는 회사를 알게 됐고, 회사가 어떤 식으로 좀 운영됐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마인드를 많이 보여주셔서 진정성을 많이 느껴서 이 회사를 지원을 하게 됐고요. 지금은 굉장히 만족하고 있습니다. 어, 이런 G T S 사업 같은 경우에 내가 회사를 지원하기 전부터 어떤 회사와 잘 맞는지를 리스트를 뽑아주시고 그 회사와 정말 내가 맞는 사람인지에 대한 그런 기간들을 굳이 이런 수습 기간이라는 그런 소모적인 시간을 할애하지 않고도 미리부터 알아볼 수 있어서 좋은 것 같고요. 이 회사에서 정말 필요로 하는 역량이 어떤 것인지, 그리고 그 역량에 제가 미치지 못한다면 그런 부분에 대한 교육 기회를 제공하는 것도 좋은 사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 보면 디자이너라는 직업은 고객이 원하는 제품을, 고객의 니즈를 찾아서 고객에게 제품을 제공하는 일이거든요. 마주하고 있는 부분이 마케팅이라는 부분인데 제가 그 부분을 많이 간과하고 지나갔던 것 같아요. G T S 이제 교육을 통해서 이제 마케팅에 관련된 뭐 구글을 이용한 마케팅이나 유튜브를 이용한 마케팅 등을 통해서 지금 실무를 하는 데 있어서 조금 많이 도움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신입 디자이너일 때는 회사가 원했던 그런 디자인을 했고, 지금은 고객들이 원하는 제품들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미래에는 제가 원하는 제품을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면 좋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더페이스의 대표를 맡고 있는 윤정욱입니다. 더페이스는 키덜트 산업의 새로운 변화를 추구하고 그리고 피규어 문화를 새롭게 이끌어 보겠다는 목표를 가지고 저희 젊은 이십, 삼십 대들이 모여 설립한 기업이고요. 크게는 두 가지 아이템으로 저희가 준비하고 있는데요. 한 개는 아이티 쪽으로 해서 플랫폼을 준비하고 있고, 플랫폼 이름은 키핑이라고 합니다. 어, 피규어를 좋아하는 사람들끼리 모여서 서로 소통하고 공감할 수 있는 공간을 저희가 준비하고 있고요. 다른 하나는 제조 기반의 쇼케이스인데, 이 쇼케이스는 어떤 상품을 보다 의미 있고 가치 있게 전시할 수 있는 아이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전적 의미로 말씀을 먼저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우선 그 키즈랑 adult의 합성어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이 같은 감성과 그 취향을 가진 어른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피규어를 모은다고 하면은 철없는 어른이라고 인식이 되었지만 근래에는 피규어 문화를 바라보는 어떤 인식이 바뀌게 되었고, 어, 그를 통해서 많은 대중들이 피규어에 대한 관심을 좀 더 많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이제 막 저희가 온라인 홍보 시기를 앞두고 있었고 전문적인 디지털 마케터를 뽑을 단계였습니다. 그때 마침 어, 저희가 이제 금정구에 소재한 또 기업이다 보니까 어, 금정구에 위치한 네 개의 유수한 대학교를 통해서 유능한 인재를 어, 뽑기 위해 저희가 금정구의 G T S 사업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기업의 성장 가능성인데요. 어, 대부분 플랫폼이라고 하면은 국내 시장을 바라보고 준비를 하는 사업이지만 어, 저희 같은 경우에는 국내보다 어, 해외 시장이 워낙 더 크기 때문에 어, 해외 시장을 보고 어, 시작하는 사업에 있어서는 더욱더 성장 가능성을 엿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업의 분위기는 수평적인 분위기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주로 호칭을 부를 때는 이름 뒤에 님자라는 걸 붙여서 저희가 어떤 직급의 체계 없이 어, 서로의 그 위치를 존중하면서 그렇게 저희가 분위기가 형, 형성되어 있습니다. 저희 팀 내부에서 회의를 가질 때도 어, 비록 제가 대표임에도 불구하고 저의 아이디어가 어, 팀들에게 공감대를 형성하지 못한다면 그 자리에서도 바로 거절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많이 형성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사실 저희 회사에 그 입사를 한 지원자들도 늘 의구심을 가지고 계속 물어봤던 게, 아니 어떻게 휴가 일수가 제한이 없느냐라고 되물었지만 저희는 항상 대답을 했던 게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하고 성과만 도출해달라라고 답변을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가 가고자 하는 그 비전만 명확하게 공유된다면 내부 규정에 대한 그 어떤 허들 같은 부분은 충분히 무너뜨릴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조직 문화를 굉장히 중요시하는 만큼 어, 대한민국의 근로자들이 가장 가고 싶어하는 회사로 꼽히고 싶은 게 일 순위고요. 네, 두 번째는 어, 저희가 국내뿐만 아니라 어, 해외 시장 진출함과 동시에 기업의 높은 가치를 인정받고 아이피오로 가는 것이 목표입니다. 저희가 그 회사가 설립된 이후로 굉장히 많이 인력이 늘고 있습니다. 지금도 각 분야별로 모집 공고를 올려둔 상태고요. 어, 저희는 굉장히 열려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지원을 해주시면 어, 저희는 열린 마음으로 다가가서 어, 여러분의 어, 잠재력을 저희가 한번 일으켜 보겠습니다.